저희가 지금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했죠. 이 선착순 50분에게
100ml짜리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 한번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꽃피우는 시간입니다.
꽃피는 시간입니다. 와, 진짜 저희 오랜만에 이렇게 뵙는 것 같아요.
아, 진짜 오랜만이에요.
네, 저희가 이제 2주간 또 이렇게 스페이스작이라는 부천에 있는 공간에서 저희가 팝업을 진행을 하면서 다양한 구독자분들이 또 너무 감사하게도 저를 찾아와 주셔가지고 얘기도 많이 나누고 또 맞아요.
커피도 사주셨어요.
대표님 커피 많이 얻어먹으셨다고 들었는데 저도 한 두세 분께 인사도 드리고 좋은 시간을 보냈는데 이제 네, 또 거리가 멀어서 또 못 오신 분들도 꽤 있는 것 같아서 저희가 이 영상 들어가기 전에 잠깐 이 팝업이 어떻게 진행됐는지 어떤 저희가 뭐 준비를 했었는지 보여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잠깐 보고 오시죠. 자, 그러면은 이제 오늘의 영상에 대해서 저희가 또 얘기를 해봐야죠.
네.
저희가 이제 구독자분들이랑 대화를 저희가 좀 했잖아요. 이제 가장 많이 들려온 질문이 혹시 뭐였나요?
아무래도 좀 장마 기간도 있었고 여름철이다 보니까 애들이 이유 없이 시들시들해진다는 그런 말씀이 많았어요. 지금 우리가 많은 정보성 영상들을 찍었지만 이 온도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말씀드린 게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죠.
그러면 오늘은 제가 구독자분들의 입장이 되어서 저희 대표님께 바로 질문을 하고 대표님이 답변을 주시는 방식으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방금 말씀 주신 것처럼 온도가 일단 뭐 영향을 미칠 수 있겠다는 이해가 됐는데 정확히 어떤 부위에 어떻게 영향을 미치는지 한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온도가 너무 높게 되면 얘네들이 에너지를 못 만들게 되는데요. 뭐 똑같이 이 광합성을 잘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이 광합성을 하려면 여러 가지 반응들을 이제 이어가지고 연쇄 작용이 일어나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온도가 너무 높으면 어느 단에서 반응이 진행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계속 연쇄 반응이 안 돼서 광합성을 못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 얘네들이 에너지원이 없다 보니까 점점 비실비실해질 수밖에 없고 뿌리도 이제 물 흡수를 잘 못하게 되면서 점점 축 처지는 그런 현상이 발생하겠죠. 정말 중요한 거는 우리가 온도가 너무 높으면 얘네들이 스트레스를 받을 거라는 거는 어느 정도 예상이 되잖아요. 그런데 이 지상부의 온도보다는 이 식물의 지하부, 이 식물 뿌리의 온도가 가장 중요하다는 점, 요거는 알고 가셨으면 더 좋겠어요.
근데 만약 실내에서 에어컨으로 일정 온도를 유지하면은 괜찮은 거 아닌가요?
너무 강한 직사광선을 받지도 않고 뭐 에어컨을 틀어서 적절한 이 온습도가 유지된다면 사실 그거는 여름이 아닌 거죠. 그렇게 여름이 아닌 것처럼 속일 수 있을 정도로 또 24시간 에어컨을 틀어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햇빛도 주려면은 이제 창가 쪽으로 가져야 되는데 창가에는 이제 여름 햇빛이 아주 뜨겁게 되죠. 그러면은 이 흙이 점점 가열돼 가지고 뿌리 온도가 높아져서 얘네가 좀 더위를 먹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해가 많아지면은 광합성을 할 수 있는 그 소스가 많아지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럼 사실 식물 입장에서는 더 좋은 거 아닌가요?
햇빛이 많더라도 온도가 너무 높으면은 얘네가 광합성을 못하게 되는 문제가 있는 거죠. 오히려 온도가 너무 높은 여름철에는 햇빛을 뭐 받는 시간이나 그런 것보다는 온도 관리에 좀 더 신경을 써주시는 것도 한 방법이 될 수가 있죠.
그러면은 저희가 물을 줄 때 물론 당연히 냉수를 주진 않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미지근한 물을 주면은 뿌리가 온도를 내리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맞아요. 물을 준 직후에는 시원한 그런 기운을 주겠죠. 그런데 이 문제가 언제 발생하냐면 물이 너무 오랫동안 흙에 젖어 있을 때 발생하게 돼요. 원래 이 건조한 흙은 이 흙에 공극이 많다고 했잖아요. 공극이라는 게 이 흙 속에 있는 에어포켓, 이 공기 주머니인데, 공기층은 사실 이 단열재이기 때문에 열을 잘 전달하지를 않죠. 그러니까 이 건조한 흙은 열을 뿌리까지 전달하지 않기 때문에 오히려 좀 더 안전할 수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렇다고 또 물을 안 줄 수는 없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물도 줘야 되고 흙의 온도도 낮춰줘야 되기 때문에 배수성이 좋은 흙을 좀 써주면은 물이 처음에 줬을 때 자 이제 흙을 식혀주고 햇빛을 받아서 이 흙이 데워지기 전에 어느 정도 이제 아래로 물도 떨어지고 수분이 점점 빠져나가면서 이 흙이 달궈지지는 않겠죠.
그러면은 그 물을 덜 주면은 어쨌든 이게 흙의 그 열 전도가 덜 되는 거잖아요.
네.
광합성 재료를 위해서 물을 주게 되는 건데 따이스로 그럼 대체를 주고 물을 좀 덜 주기를 덜 줘도 되는 건가요?
그건 아니에요. 저희 이 따사로운 햇볕이 이 식물에 물 주는 것을 대체할 수 있는 게 아니거든요. 따사로운 햇볕은 이 광합성을 안 했더라도, 얘네가 이 여건이 안 돼서 광합성을 안 했더라도 이 광합성을 통해서 만들어내는 이 결과물 있잖아요. 이 에너지를 공급을 해주는 거기 때문에 이 물 주는 거랑은 큰 상관이 없습니다. 아무리 이 화분 흙이 달궈지는 게 두렵다고 해서 물을 주는 거를 게을리해서는 안 돼요. 물은 똑같이 줘야 돼요. 다만 이 물을 잘 순환할 수 있게끔 빨리 건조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는 게 더 중요한 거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지금까지 하신 말씀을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은 1번, 만약 실내에서 에어컨으로 직사광선을 피해서 줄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이 있다면 일단 오케이인 거네요.
이 뜨겁지 않은 이 햇빛만 받을 수 있다면. 네.
아, 그러면 만약 그게 안 돼서 베란다에 놓는다면은 물을 주되 배수성 좋은 흙을 써서 물을 빨리 말려주거나 아니면은 직사광선을 피해서 일일이 빼주거나 하면은 괜찮겠네요.
그쵸. 빼주면은 또 뭐 물은 줬고 열은 안 받겠지만은 또 햇빛은 그만큼 덜 받는 거기 때문에 그냥 위치는 그대로 두시고 최대한 이 흙을 배수성 좋게 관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앞서 제가 정리한 1, 2번 같은 경우가 또 힘든 경우도 있으니까 그런 분들에게 추천하는 마지막 방법이 어떤 게 있죠?
그럴 때 이 트레할로스라는 성분, 많은 분들도 이제 알고 계실 텐데 이 트레할로스가 되게 다양한 기능을 해요. 천연 보습 기능도 있고 이 식물의 엽면 시비를 해줬을 때 극한의 더위나 추위로부터 이 식물 세포를 지켜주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뭐 국내외 되게 많은 논문들이 지금 연구를 했고 그 결과들이 지금 나와 있고요. 그런데 이 트레할로스가 좀 문제점이 있잖아요.
네, 그게 사실 현재 시중에는 다양한 제품에 트레할로스가 들어가고 있긴 합니다. 하지만 이제 트레할로스의 가장 큰 문제가 바로 흡수의 문제인데요.
네.
과연 그 흡수를 어떻게 이겨낼 수 있는 거죠?
그 뭐 저희 아버지가 이 흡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연구를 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거기에서 찾아낸 최고의 해법이 이 관솔 농축액이었죠. 관솔 농축액은 이 흡수를 할 수 있는 이 표면을 침투를 할 수 있는 이 매개체 역할을 관솔 농축액이 해주다 보니까 트레할로스는 이 관솔 농축액과 같이 섞어가지고 엽면 시비를 했을 때 가장 최고의 효과를 낼 수 있다. 그런 원리들이 다 융합이 된 게 바로 이 따사로운 햇볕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저희가 이번에 이제 여름철을 맞아서 다행히도 좋은 가격에 이제 제공을 해드릴 수 있게 되어서 저희가 지금 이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을 위해서 이벤트를 준비했죠. 바로 어떤 이벤트이죠?
네, 저희가 팝업 기간 동안 최대한 이 저렴한 가격에 드리려고 노력을 했는데 멀리서 못 오신 분들께는 되게 아쉬운 상황이 될 것 같아서 딱 일주일 동안만 따사로운 햇볕 원래 두 병에 29,800원이잖아요.
그쵸? 네.
그런데 이제 2+1으로 해서 동일 가격으로 이 세 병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이 스프레이 헤드는 하나가 갈 거고 추가로 또 준비한 선물이 있죠.
네, 저희가 뿌리솔솔을 100ml 병에다가 이제 스포이드로 만든 게 있어요. 이거를 저희가 아무 대가 없이 이 선착순 50분에게 끼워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따사로운 햇볕 구매하시면서 100ml짜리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는 그런 기회 한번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자세한 이벤트 내용은 고정 댓글에 넣어둘 테니까 꼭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고, 오늘의 정보성 영상 또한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구독자분들이랑 또 얘기를 하면서 느낀 게 엄청 궁금하신 게 많으시더라고요, 평소에. 그래서 앞으로도 항상 소통하는 꽃피우는 시간이 되기 위해 노력할 테니까 댓글에 편하게 알려주시면 저희가 바로바로 정보성 영상으로 만들어서 어떻게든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해주고 여러분들의 가드닝 생활에 도움이 되는 사람들이 돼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또 팝업 못 오신 분들에게도 사실 너무 저희가 뵙고 싶었기 때문에 또 되면은 저희가 빠른 시일 내로 다음 팝업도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 테니까 여러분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또 여름이니까 식물들 또 많이 힘드실 텐데 저희와 함께 이겨내보도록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그럼 안녕!